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웃백 와봤는데 어, 오랜만에 아웃백에서 어, 채끝을 시켰어요. 채끝이 달링 세트로 돼 있는데 런치로 해가지고 사만 사천 원 돈으로 이백 그램 정도 채끝을 먹을 수 있어서 네, 그라탕도 같이 나오게 됐는데요. 어, 요거는 메뉴를 변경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선 그라탕을 먹어보지 않아가지고 그대로 먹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어, 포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할로윈인 것도 저기 뭐 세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해피 할로윈 아웃백입니다. 네, 여기 손 소독제도 이렇게 따로 나오네요. 역시 지금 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게 좀 변경된 것 같아요. 네, 저는 요번에 오렌지를 시켰습니다. 네, 칠림님은 아사이베리 시켰고요. 저는 초코소스를 즐겨 먹습니다. 어, 네, 나왔습니다. 채끝이 굉장히 맛있게 익었죠?
대박, 귀엽.
이거 토마토예요?
아, 구운 토마토.
토마토가 엄청 크네요. 음, 이것도 먹는 거예요, 이거.
아, 세- 어, 먹는 거야.
이건 제 건데. 어? 왜 그 고구마가 나왔죠? 감자였잖아요.
저희요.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는 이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아웃백에서 채끝을 먹어보는데, 어, 가격대가 있는 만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